함께 로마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로마서 말씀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로마서는 1장부터 11장까지는 구원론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우리들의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우리 힘으로 우리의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12장부터는 이렇게 구원받은 사람이 이러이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실제적인 삶의 적용과 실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16장 마지막까지는 서신을 마무리하는 내용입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쓰게 된 이유와 앞으로의 사역에 대한 계획과 기도 부탁, 그리고 동역자들에 대한 인사가 이제 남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를 마무리하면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쓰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14절과 15절 말씀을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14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14절을 보면은 로마 교회 성도들의 신앙의 수준이 높다라고 사도 바울은 확신하며 칭찬을 합니다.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충만하여 서로 권면할 수 있는 그런 교제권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확신하며 칭찬을 합니다. 그 시대 당시 로마 교회 성도들은 박해와 핍박과 또 외부적인 압력, 공격으로 인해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 어려움으로 인해 흩어질 것 같았지만 그로 인해 더 교회에 대한 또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숨어서 모이게 되고 모임을 통해 또 연대감을 갖게 됩니다. 그 간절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을 더 붙들고 의지할 뿐만 아니라 외부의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공동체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상황과 환경 속에서 믿음이 더욱더 성숙하고 성장했습니다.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 애쓰던 로마 교회 성도들이 이 바울의 칭찬을 들었을 때 얼마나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을까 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교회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기독교인으로 살아가기가 쉽지 않은 사회이죠. 교회 다닌 것으로 인해 잠재적 보균자로 거리를 두기도 하고 평소에 관심도 없던 사람들이 교회 다니지 않냐고 묻기도 합니다. 이 시대 속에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또 어떠한 모습으로 신앙을 지킬 수 있을까요? 15절 말씀에 보면은 다시 생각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기록이 되었습니다. 이 말씀 속에 답이 있습니다.
다시 생각나게 한다는 것은 과거에 알지 못했던 새로운 것을 가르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전달한 것이 아닙니다. 기존에 인식하고 있던 복음의 진리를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불변하지 않는 진리이기 때문에 새로울 것이 없습니다. 복음은 늘 언제나 똑같습니다. 그러나 이 복음의 진리를 알고 있다 해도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무뎌지죠. 선함도 있고 지식이 충만하며 서로 권면할 수 있는 교제권도 있지만 복음에 대해서는 때로 잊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기보다 교회 생활을 할 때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물론 교회 안에서 성도 간의 교제, 그 속에 있는 즐거움과 기쁨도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만 하게 되면 우리 신앙의 균형이 무너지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이 무뎌지게 됩니다. 복음이 무엇인가요? 예수가 우리의 구세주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해 주셨다는 그 사실, 그 사실이 무뎌지게 됩니다. 그 속에 답이 있습니다. 복음을 우리 안에 다시 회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따라갈 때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성숙해지리라 믿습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속에 예수 닮기를 힘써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예수의 모습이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의 인격 속에 예수님을 닮아가는 일이 일어나야 됩니다. 16절에 보면 예수의 일꾼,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의 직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음 전파, 선교에 대한 사명 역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선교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선교입니다. 선교는 여러분들을 삶 속에서 하는 것이 선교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선교에 대한 열매가 맺혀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습 속에 참된 사랑의 실천을 통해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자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겸손한 마음, 또 섬기는 마음을 잃어버리지 마시고 사랑의 마음으로 영혼을 바라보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